네, 안녕하세요. 수학탐정입니다. 예전에 어, 이 문제를 낸 적이 있습니다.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고요. 선분들이 이렇게 그어져 있을 때 이 빨간색 넓이가 얼마냐? 자, 이 문제 혹시 기억나십니까? 어, 제가 이거를 어, 빨리 푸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 먼저요. 음, 자, 핑크색 삼각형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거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입니다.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영상 멈춤하시고 왜 그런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요, 어, 자, 바로 저 사실을 이해해 보시기 바라고요. 이 초록색 삼각형 있죠? 저것도 전체 삼각형 넓이의 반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방금 지목한 두 부분에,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죠. 겹치는 부분이 저 두 부분이죠. 그러면 저 겹치는 부분을 제하게 되면 어떤 부분들이 남을까? 자, 핑크색 삼각형에서는 저거 셋이 남게 되고요. 초록 삼각형에서는 저 두 개가 남습니다. 겹치는 거 빼고 나면. 그러니까 겹치는 거 빼고 나면은 저 두 부분이 같아야 되니까 이 방정식을 풀게 되면 되겠죠. 네, 정답은 구입니다.